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명일방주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들어왔고, 자, 들어오자마자 스토리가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뭐 신작 게임인가봐요. 유튜브에서 광고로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나온 게임인데 무슨 기적의 검 뺨 때릴 정도로 네, 광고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래서 깔게 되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본 뒤로 시간은 많이 지났네. 어, 스토리인가? 최근에 넌 계속 절벽 근처에 배회하고 있었다고 들었어. 네가 누구인지 기억하고 있지 못하는 것 같지만 그 이름만 기억하고 있다면 충분하겠지. 자, 이곳에 오래 머물 순 없어. 너는 내 손님이 아니거든. 본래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고. 그녀에겐 네가 필요해. 이게 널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할 거야. 점점점. 오, 뭔가 심오한데? 아니, 왜? 넌 반드시 기억해내야 해. 어떤 걸? 뭐 수술 받나요? 정체불명 목소리, 의식, 순환 시작, 심장 정지액 주입 완료. 심장이 다시 뛰는 것 같은데? 체온 헥사메타손 이십 씨씨 정맥주사. 뭔 말이야? 의사분은 아실라나? 포셉, 상태 안정화, 절개 시작, 심실 제동. <laughs> 와, 용어가 너무 어려워요. 스킵. 자, 스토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끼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 받으셔서 게임이 재밌다 하면. 자, 들어온 것 같고요. 자, 봅시다. 게임이 대략 카드 수집형 뭐 그런 대전 게임인가봐요. 한번 볼게요. 박사님, 상황이 긴박하긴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박사인가? 여길 떠나기 전에 기본적인 아, 감각을 되찾도록 하죠. 알겠어요. 어, 저기 나타난다고? 오케이. 어, 내가 이쪽인가봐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가까이 왔네요. 준비해주세요. 뭘 할까? 어, 얘 나 때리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지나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쓰러뜨려야 할 적이 나타났어요. 어, 유니니온. 저걸 쓰러뜨리지 않으면 성가신 일이 발생이 된대요. 아래 표시된 걸로 이걸 혹시 이걸로 배치하는 건가? 왠지 그런 것 같은데? 맞네. 아, 알겠어, 알겠어. 대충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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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드래그하라고? 오케이. 난 여기다, 여기다 하라고? 오케이. 아, 그럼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 어, 알겠어, 알겠어. 봐봐. 해봐. 뭔가 허접해 보이는데? 대략 무슨 타워 디펜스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아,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고? 오케이. 두 번째. 어, 이렇게 앞으로 때려.
ちょっとからかって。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음, 왠지 캐릭터로 하는, 수집형 캐릭터로 하는 타워 디펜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시정지 버튼이라고? 배속, 오케이. 이런 게임 배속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미션 완료. 자, 스토리는 스킵. 자, 알겠습니다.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지나가고 배치 인원은 열 명이 가능하고, 이거는 어, 오케이, 알겠어. 우선 한 마리로 가능한가? 왜 안 나오지? 아, 약간 튜토리얼이라서 나온 거였나? 모르겠다. 자, 배속, 이 배속, 삼 배속 있니? 삼 배속은 없네요. 우선은 뭐 어떤 스킬 아이콘 써서 죽이래요.
命令を。
어, 저지 가능수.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알았어. 이거 눌러, 눌러서. 아, 겁나 멋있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이 중요하다. 타이밍을 보면서 스킬을 쓰래요. 얘 너 일로와. 얘 이거 어떻게 죽여?
命令を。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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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새로 나왔구나. 어쩐지. 아, 이거 튜토리얼 같네요. 이거 튜토리얼 같으니까 초반은 제가 하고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메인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것도 튜토리얼이 진행된 것 같아요. 어, 작전실. 오케이. 오케이. 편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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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자, 알겠어, 알겠어. 나 기억상실질 앙이야. 내가 기억상실질 걸렸다 하더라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어, 헤드헌팅. 사람을 모집하는 거겠죠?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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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일 회 진행. 역시나 카드 뽑기다. 저는 무자본이기 때문에 돈을 쓰진 않죠. 오, 이거 스킵할 수 있지만 좀 볼게요. 아, 지퍼를 내리라고? 오, 다시 올릴 수 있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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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뭐냐? 오, 별 네 개짜리야? 야, 무스, 가드야?
こんにちは。
방어군가, 방, 아, 방어구래. 방어하는 앤가봐요. 자, 또 뽑을 수 있니? 아, 이게 일 회 진행할 때 삼백팔십 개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 백이십 개 있죠? 오케이, 오케이. 자, 편성합시다. 자, 편성, 무스, 선택.
はい。
어, 기본적으로 네 개가 있구나. 알겠어, 알겠어. 어, 이것을 터치하면 메인 들어간다. 이해했다. 알겠어. 작전. 자, 가봅시다. 영 다시 일. 작전 개시. 작전 개시. 총 몇 마리 넣을 수 있는 거야? 어, 지금 못 봤다. 열 마리인가? 자, 스킵. 영 다시 일. 붕괴.
行動開始します。
자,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作戦を始めるぞ。
얘를 여기다 놔. 아, 여기다 놓으라니까? 아, 드래그지? 여기가 좋겠다. 이렇게.
わかったぞ。
어, 좀 늦게 났나, 너무? 아, 됐네. 그리고 이번에 뽑은 애, 얘 아니잖아. 얘였나? 얘를 여기다 놔. 여기다 놓으라고. 아, 못 놔? 어디다 놓을 수 있는 거야? 아, 길목에다가. 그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얘를 어, 여기다가 이렇게.
了解。
완벽해. 이 정도면 충분히 잡지 않을까요? 세 마리면? 이거 왠지 더 많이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차피 두 마리씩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병사? 잠깐만, 얘 너무 센데? 야, 마법사 필요한 것 같아. 이렇게 하자.
わかりました。
뭐야, 임무 완료야? 괜히 났다. 자, 스토리는 스킵. 스토리 보면서 하면 게임이 더 재밌긴 하겠지만, 네, 지루해요.
思う存 分戦えたの。
몇 마리야? 보면서 재밌는데 보면 지루해. 모르겠다. 자, 이제 다른 데 가봅시다. 임무. 여기는 왠지 업적 그런 거 하겠죠? 이런 거 게임에 뭐 준다고. 어, 알겠어. 이거 줘봐.
아, 짚고 넘어간다고? 야, 말 더럽게 많네 얘 진짜. 그 작전실에서 왜 이거 깨라고? 작전 시작. 어? 애들이 바뀌었다. 작전 시작. 내가 뽑은 애 어디 갔어? 이 다른 건가? 이거는? 모르겠다. 이거를 이렇게 놓읍시다. 이렇게 두 배속. 얘를 여기다가 놓고 위쪽으로 공격.
了解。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충분하네. 한 마리 더 놓을 수 있네. 얘도 마법사야? 그러면 너는 이렇게 놓자. 위로.
よいしょっと。
어, 이 힐러구나. 오, 이해했어. 아, 여기 써있네요. 적군 나오는 수가. 몰랐다. 뭐 이제 알았으니까 됐지. 보니까 게임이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카드 수집형 뭐 싸우는 대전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네, 타워네요.
医師見習いの ハイ キみんなからは
ドクターの完璧が勝利。
타워 디펜스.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야 이거 아니야. 이제 튜토리얼이 끝난 것 같고 대략 좀 둘러볼게요.
おかえり、ドクター。
오, 뭘 주네. 알았다. 혹시 근데 이런 게임도 쿠폰 같은 거 있을 텐데 좀 줬으면 좋겠다. 자, 물품 수령을 받았지만 뭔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막 창들이 되게 어지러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우선 제가 카드를 좀 뽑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이 공개 모집은 뭐야? 아, 영 다시 클리어하면 해방이 된다. 알겠다. 우선 헤드헌팅 하자. 일 회 진행 시, 네, 삼백팔십 눌러. 잠깐만. 이건 뭐고 이건 뭐지? 모르겠다. 야, 뽑아봐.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알겠다. 스킵.
ぐるって言います。
오, 비글 별 세 개짜리야.
まあ、対応。
디펜더 쓰레기. 자, 한 번 더. 아, 저 금색이 뭐 하는 건지 알 것 같은데? 야, 스킵.
すみません。
오, 별 네 개.
ドクターの執務室はこちら。
이 금색이 왠지 이거, 아, 맞네. 이걸 스물한 개를 소모하여 이거를 구매하는 거네요. 이게 더 좋은 거네. 야, 까봐. 어, 잠깐만, 없어? 이거 백팔십 개 있는 거 아니야? 이래 해봐, 이래. 어, 없다고? 어, 그게 이게 아닌가 봐요. 오케이. 자, 이제 편성. 뽑은 거 있으니까 좀 편성 좀 해줄게요. 아, 얘가 메딕이라고? 오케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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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빠른 편성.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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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빠른, 빠른 편성. 아, 다 있네.
はい。
자, 편성했고.
精一杯か。
총 열두 마리를 등록시킬 수 있네요. 한 팀에. 오케이. 자, 그러면 게임을 해봐야겠죠? 임무. 자, 임무 깼고. 작전 갑시다, 작전. 작전 개시. 작전. 어, 스킵. 자, 시작. 여기다가 디펜더 놓고,
任せな。
그 다음 힐러 놔야 되는데, 야, 힐러 열다섯 개. 자, 힐러 여기다가, 여기다가 위로.
よいしょっと。
됐어. 안 뚫리지. 그러면 솔직히 방어랑 얘 만나도 안 뚫릴 것 같은데 초반에는. 그렇지 않나요? 계속 힐 주니까. 아, 근데 M이 딸리나? 근데 M도 안 딸리는 것 같은데? 뭐야, 충분하네 그냥. 제가 얘를 아래로 놨는데 위로 놔야 될 것 같은데? 아, 젠장, 실수했다. 한 칸 아래에 가서 할걸, 방어를. 야, 마법사 놔봐. 마법사를 여기다 놔서 위로.
わかりました。
빨리빨리 잡자. 열네 마리 잡는 건데 금방 잡네요.
오.
미션 클리어. 작전 종료됐고 이것저것 받았는데 이거 뭔 티켓인지 모르겠어. 이건 경험치 같고 이건 뭔지 모르겠고 모르겠다. 경험치 맞나? 어, 작전 영상을 기록한 정보 기억 장치? 아, 알았다. 뭔지 모르지만 알았다. 어, 여기서 주는구나. 오, 한 개 얻었어요. 자, 우선 좀 둘러볼게요. 둘러보고 우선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모집 공고를 낼 때는 오퍼레이터 모집 요건을 세 개까지 설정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라. 아, 알겠어, 알겠어. 해보자. 아, 이렇게 획득한다고? 그러면 우선은 원거리, 근거리, 캐스터, 강제이동을 빼고 이렇게. 자, 모집해. 잠깐만, 실수했다. 모집 중지. 어, 젠장. 이게 두 개 날라갔다. 야, 삼십, 야, 삼십, 한 시간 너무 길어. 뭐야, 한 시간밖에 안 돼? 한 시간 무조건 이상이야? 야, 그러면 아홉 시간 후에. 가드, 스나이퍼, 메딕, 방어, 서포터. 서포터 빼고 하자. 자, 등록해. 이거 내일 되면 나오겠죠? 오케이. 근데 분명히 이 게임 뭐 안 할 수도 있어요. 게임이 좋다 하더라도 제가 원래 게임을 오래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자, 좀 둘러볼게요. 우선은 기반 시설을 보고 싶어. 기반 시설. 이거 언제 오픈돼? 영 다시 십일을 클리어해서 오픈을 하면 네, 이게 오픈이 된대요. 그러면 저의 목표는 영 다시 십일입니다. 영 다시 십일까지 깨야겠죠? 깨봅시다. 오, 이거 또 떴네. 티알 다시 투. 이게 뭐야? 중간중간 계속 있네. 그럼 잠깐만, 영 다시 십일까지 가려면 그럼 적어도 스물두 판을 깨야 된다는 얘기네. 와, 이거 언제 가냐? 아니, 이것만 건너뛸 수 있나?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뭐 해봐야지 뭐. 좀 가보겠습니다. 작전 시작. 얘는 한 마리네. 자, 영 다시 삼 시작. 어, 게임이 꽤나 쉬운데요? 막 계속 보고 있는데 게임이 꽤나 쉬운 것 같아요. 어, 드론이다, 드론. 아, 하늘, 하늘도 나와. 공중도. 와, 알았다.
공주도 나오구나. 와, 이거 재밌겠다. 이거 이거 되게 실수하면 안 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이 팬들 되게 좋네. 두 마리.
ダンスの戦いです。
자, 영 다시 삼 깼고.
完璧な勝利でも。
맞네. 한 번씩 나오네요. 그러면 저 혼자 빠르게 깨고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요. 와, 지금까지 엄청난 시간을 쓴 것 같은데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와, 지금 깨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 언제였지? 영 다시 팔인가? 이때부터 굉장히 세지더라고요. 몇 번 죽으면서까지 막 깬 건데, 와, 이때도 굉장히 힘들어진 것 같아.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레벨업을 하질 않았어요. 편성에 보면 얘네들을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하지 않고 그냥 꾹꾹이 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렙업 좀 해줄게요. 우선 방어가 굉장히 약하다 보니까 방어 얘부터 업그레이드를 좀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야, 이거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더라 근데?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 편성이 아니야? 어디였더라? 아, 캐릭터 관리. 여기서 방어, 예. 여기서 업그레이드 어떻게 했더라? <laughs> 잠깐만, 이거였나? 맞네. 업그레이드 하라고. 아, 오케이, 맞다. 이게 눌러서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 우선 이 정도만 업그레이드.
や
많이 올랐다. 자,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제가 별 다섯 개짜리가 있거든요. 얘 아미야? 얘도 업그레이드. 얘는 힐러 같은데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네, 십사.
なるほど。
아, 십오까지만 하자. 십오.
本当に、ドクター。
그리고 공격하는 애, 얘 바그.
ご指導いただ
얘 센 거 같더라고요. 얘도. 얘도 업그레이드. 네, 십삼까지만. 그리고 마법사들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そ れ相応の努力をしないとね。
아니다. 제시카. 야, 제시카. 얘는 총 쏘는 애. 네, 십사까지만.
個人訓練よりも、こういうやり方の方がはかどりそ うですね。
됐어. 이 티켓은 좀 남겨놓을게요. 뭐 다시 할진 모르겠지만. 근데 솔직히 이 게임 들어오기 전에 이 생각을 했어요. 또 중국에서 쓰레기 게임 만들었구나, 열심히 까야지 생각해서 들어왔는데, 와, 이 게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는 좀 만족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ロドスは全館通常、ドクターをチェックし ません か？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무슨 임무 같은 것도 있는데 뭐 받아주고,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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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받고 또 받고 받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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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고. 다 받았나 이제? 아, 이거 받아야 돼? 받고 받고 받고. 자, 다 받았다. 자, 그리고 뭐 할 수 있지? 헤드헌팅 할 수 있나? 이거는 뭔데 도대체 이천 개가 넘지? 야, 까봐. 깔 수 있니? 어, 깔 수 있다. 자, 스킵.
今日からお世話になります。
오, 별 세 개짜리. 자, 한 번 더. 자, 스킵.
敬礼。
오, 별 네 개짜리 도베르만.
ボリバル国民部隊上官オベル
뭐 개새끼세요? 아, 강아지세요? 열 번 뽑을 수 있나? 야, 뽑아봐. 안 된다. 도대체 이게 뭐지? 이거 스물한 개? 이게 이거 아니야? 뭐냐? 야, 뽑아봐. 자, 건너뛰기.
マトイマル、 ロドロスに参上だ。
오, 마토 이마루. Thank you sir. 자, 들어온 애들 좀 볼게요. 우선은 별 세 개짜리는 나가. 또 나가. 아, 여기가 아니잖아. 편성. 여기서 얘 나가. 됐나? 나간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어떻게 편성하는 거지? 까먹었다. 아니다, 이 팀에다 하자. 그냥 얘, 얘 편성.
には調査 報告書を。
아, 쏘리 쏘리. 일 팀 들어가서 빠른 편성. 여기서 얘를 빼면 돼요. 얘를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그리고 얘 넣고, 얘 넣고, 얘 넣고, 얘 넣고. 됐다. 승인.
了解。
자, 편성이 완료가 됐고 새로 뽑은 애 업그레이드 할게요. 야, 너 업그레이드해. 자, 십삼까지만. 캐릭터 중에 지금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뻐. 얘는 야, 너 니가 다 해. 너한테 내가 올인을 한다. 됐어. 이십육. 이십육 오반가? 아니야, 이십육 해 그냥. 자, 이제 게임 해봅시다. 자, 드디어 십일 라운드 작전 개시 시작. 와, 진짜 힘들었다. 십일 라운드까지 오는 거. 자, 우선 게임 들어오면요, 스킵 하시고요.
いきますよ。
그 다음 정지하세요. 우선 맵을 봐야 돼. 맵을. 여기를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보니까 방어하는 애가 십육짜리죠. 십육. 그러면 십육까지 모아야 돼. 십육까지. 자, 빠르게 모아. 자, 모아서 여기다가 배치해주고 때린 애들을 배치해줘야겠죠?
目標地点にと
빠르게. 여기다가 여기다 배치.
奴らを震え上がらせてやろうぜ。
그 다음에 힐러를 빨리 배치해야 돼. 힐러. 자, 힐러
持ちこたえてください。作戦準備をお願 いします。
배치했고, 그 다음 궁병.
整いました。
よし。
動かないで。
그리고 얘 짜리 얘 처음 보는데 얘 배치하고 싶다. 얘 맞다. 빨리 배치해.
わかった。
자, 스킬도 써주고.
勇気をください。それ。
覚悟はできた か。
겁나 세.
手加減はしませんよ。
아까 한번 뚫렸는데 진짜 와, 확 그냥 막 뚫리더라고요.
わかりました。
역시 업그레이드하고 캐릭 바꿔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指 示をお待ち。あなたの
있는 거 다 배치해줘. 야, 마법사 이렇게 하자.
よいしょっと。
그리고 여기다 한 마리 놔주고.
戦闘態勢に入ります。
십구만. 저 위에 나오는 애들이 얘네들이 보스거든요. 보스 같은데 되게 아파요. 안 죽기도 하고. 봐봐, 뚫어버리잖아요 그냥.
絶対許しません。
진짜 아파. 얘 뚫렸네 벌써. 야, 스킬 써.
勇 気をください。はあ。
스킬 써.
あなたの考え はおみクリア。
야, 스킬 써. 와, 뚫렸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어쨌든 이겼네요. 임무 완료. 드디어 십일 라운드 클리어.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자, 스킵. 자, 드디어 십일 라운드를 깼고. 자, 기반시설 오픈됐어요. 이게 뭘까 도대체? 박사, 어떤 의미로는 또 만났다 해야 하나? 네가 누군데? 상황이 좋지 않아. 체르노버그 곧 함락될 것 같고 모르겠다. 야, 너, 너 가. 아, 약간 뭐 캐주얼한데? 멋있다. 자, 다 스킵. 건설 모드. 어, 알겠어. 건설해봐. 확인. 뭘 건설한 거야? 엘리베이터 청소한다고? 아, 혹시 지하에 무슨 건설하는 건가? 엘리베이터? 아, 청소, 청소해봐. 뭐 하는 거야? 좀 읽어볼까? 아, 전기발전소? 어, 건설. 아, 뭐 지하에 엘리베이터 만들고 뭐 발전소라든가 뭐 이런 거 만드는 것 같아요. 빈방 터치해서 만들면 제조소. 이건 뭔데? 무역소, 건설 모드 종료. 뭐 이런 거 만들어서 나중에 뭐 얻나 봐요. 그래, 이걸로 눌러서 얘 넣으면 뭐 끝났다고? 뭐가 끝나? 제조하는 항목을 설정해줘? 확인. 생산수 하나. 자, 알았어 알았어. 그만 좀 얘기해봐. 무역선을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가공한 제품을 팔아서 뭐 이상한 걸 얻을 수가 있다고? 알겠어. 야, 너 들어가. 무스. 알았어. 팔았고. 뭔진 모르겠지만 뭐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무역소, 뭐 귀금소. 야, 너 여기서 뭐하니? 오, 알겠어. 그럼 잠깐만. 발전소, 제조소 넣고 발전소를 안 넣었나? 사람을? 사람 넣어야지. 그러면 발전소의 배치 시 드론 회복률 속도. 아, 이게 몹마다 있구나. 아, 몹이래. 캐릭터마다. 여기가 발전소죠. 그러면 발전소. 그래, 너 발전소 라바 들어가.
まあいいだろう。
됐어. 자, 이런 식으로 뭐 배치를 하는 건가 봐요. 자, 어쨌든 저긴 다 알아본 것 같고요. 저걸 보려고 영 다시 십일을 깬 것 같아요. 제가 이 게임을 들어오기 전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게임을 깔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뭐 중국 모바일 게임은 아닌 것 같고, 네, 괜찮네요. 제가 원래 카드 수집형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거의 다 대전 게임이 많다 보니까 안 좋아했는데 이렇게 카드 수집형인데 타워 디펜스라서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머리도 식힐 겸 뭐 하루 이틀 정도 네, 잠깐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